자, 이번 시간부터 도함수 활용 RPM 쪽에 문제풀이 조금 해서 올려놓을게요. 일단은 뭐 시간 날 때마다 한 대여섯 개씩 해가지고 올려놓을 테니까 꼭 학습하시고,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엔 질문 위주로 수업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제가 설명하면서 합니다. 자, 함수의 증가와 감소 이렇게 되겠죠. 유형 1번. 자, 함수의 증가와 감소 이렇게 돼 있는데 되게 쉬워요. 일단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를 우리가 알려면은 도함수를 확인해 봐야 되겠죠. F'x를 확인해서, 자, 이 녀석이 0보다 크면 증가하는 거고요. 0보다 작으면 감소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나와 있죠, 그죠? 나와 있는 거 보면은 f'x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fx는 이 구간에서 증가하게 되겠고, 0보다 작으면 구간에서는 감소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밑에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어떤 함수가 있죠? Fx가 있는데 뭐 일단은 뭐 아무것도 없어요. 뭐 미지수라든가 뭐 이런 건 전혀 없고 함수를 전부 다 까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되게 쉽습니다. 도함수 한번 구해볼게요. 자, 마이너스 3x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6x 플러스 24. 인수분해하기 좋게 앞에 마이너스 3은 빼겠습니다. 마이너스 3 앞으로 빼주면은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겠죠. 그럼 4랑 2가 보이고 마이너스 플러스 잡아주면 되니까 도함수는 마이너스 3에다가 x 플러스 4, x 마이너스 2. 그래서 위로 볼록인 2차 함수가 되겠고요. 근은 일단 마이너스 4랑 2에서 나왔네요. 그죠? 근데 문제에서 보면은 증가하는 구간이 여기다 이렇게 물었죠. 그죠? 증가하는 구간이면 이제 도함수 0보다 큰 곳이니까, 자, 도함수 x축 위쪽 여기를 말하는 거죠. 그죠? 마이너스 4부터 2까지를 말하는 거니까 굉장히 쉽죠? 마이너스 4부터 2까지 정답 마이너스 2다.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풀릴 겁니다. 밑에 보면 다 비슷한 패턴이죠. 감소하는 구간 찾아라. 여기도 감소한 x값의 범위를 찾아봐라. 그 다음에 여기서는 증가, 여기서는 감소 이렇게 됐다. 이제 부호 변하는 곳이 뭐 여기랑 여기겠죠. 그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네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볼펜 좀 바꾸고. 자, 여기 볼게요. 이 함수가 증가 또는 감소하기 위한 조건인데, 이게 요거랑 조금 좀 차이를 좀 보고 가셔야 돼요. 방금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도함수가 0보다 크면 증가한다 그랬죠. 그죠? 근데 여기서는 보니까 증가하면 도함수는 0보다 크거나 같대요. 이런 식으로 이제 크거나 같다를 포함을 시켰거든요. 여기서 크거나 같다를. 요거를 이제 좀 착각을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증가 함수일 때랑 증가 상태를 구별하시면 돼요.
증가 함수란 얘기는 함수가 이제 커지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뭐 잠깐 그래프의 기울기 0 되는 거는 커지고 있는 상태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이제 0보다 크거나 같다가 증가 함수의 상태고요. 증가 함수의 형태가 되겠고, 이 증가 상태는 그 순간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이제 증가하고 있느냐를 이제 묻는 겁니다. 때문에 증가 상태는 0보다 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은 증가 상태를 의미를 해요. 이 문제를 좀 보게 되면은 뭐라고 나왔냐면 함수 fx가 있죠. 여기 미지수가 이제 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봤던 이런 문제랑은 조금 다르죠. 이런 문제는 미지수가 전혀 없잖아요. 여기서 미지수가 있으니까 이 미지수에 대한 물음이 일단 문제의 기본 포인트겠죠. 그죠? 지금 우리는 요거 풀고 있어요. 이 문제 풀고 있습니다. 자, 봅시다. 함수 fx 이렇게 돼 있는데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증가하래요. 아, 그러면은 실수 전체에서 증가한다는 얘기니까 이거는 0 밑으로 가는 부분이 없어야 돼요. 즉 그 말은 일단 도함수를 한번 찾아보시면 도함수가 계속 0보다 커야 될 거예요. 그죠? 0보다 크다. 근데 같아도 됩니다. 좀 생각을 해보시고. 자, f'x는 자, 그럼 이제 써보니까 자, 3x의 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a 플러스 6이 되겠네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얘가 이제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근데 2차 함수가 나오는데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x축이 이렇게 있으면은 위에 있거나 내지는 뭐 잠깐 만나도 되겠죠. 그죠? 자, 때문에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걸 쓰면 되겠죠. 그래서 판별식 d는 지금은 4분의 d 공식 쓰겠습니다. 4분의 d 공식. 자, 가운데 거 반만 제곱하면 되죠. 자, a제곱 마이너스 4, 아, 4란다. ac죠. 3 곱하기 a 플러스 6. 이게 이제 뭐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된 거죠. 문제 한번 풀어주시게 되면 a제곱 마이너스 3a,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나오네요. 마이너스 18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6, 3 잡아두시고 뭐 마이너스 플러스 잡고요. 그죠? 그러면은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가 마이너스 3과 6에서 근을 가졌고, 그 다음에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여기가 되겠죠. 그죠? 근데 정수 a 중에 제일 큰 거, 여기서는 a 중에 제일 크면 6까지 보면 되겠네요. 그죠? 여기 있네요. 답. 그죠? 이런 식이에요. 그죠? 여기도 한번 보시게 되면 힌트만 좀 잡고 갑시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감소하도록. 이제 도함수 0보다 작다는 얘기죠. 그죠? f'(x는 0보다 작거나 같다. 뭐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되겠죠.
밑에 488번 봅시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실수 전체 구간에서 감소. 뭐 똑같죠? 아까랑 f prime x가 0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지금 형태들을 보게 되면은 아까 문제도 그렇고 지금도 계속 동일하게 뭐가 나오냐면요. 여기다 계속 3차 함수 나오고 있어요. 그죠? 여기도 3차 함수고, 여기도 3차 함수고, 여기도 3차 함수고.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3차 함수가 이게 뭐 a가 지금 안 정해져 있기 때문에 3차 함수라고 이제 딱 얘기할 수는 없는데, 이게 a가 0이 돼버리게 되면 2차 함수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감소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당연히 a는 0이 아니었겠죠. 그죠? 근데 이제 하고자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자, 3차 함수에서는 계속 증가 내지는 계속 감소 이런 거 있죠. 그죠? 요 부분들이 어떻게 됐었냐면은 도함수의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았어요. 요거는 이제 거의 외우다시피 했죠, 우리가. 그래서 요 말이랑 똑같은 말이 하나 더 있다 그랬습니다. 자, 어떤 말이 있었냐면은 역함수가 존재, 이런 말이 있었죠. 그죠? 역함수가 존재한단 말이 뭐 이거 아니면 이거란 뜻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여기는 아예 그냥 증가함수 정의를 썼네요. 증가함수 정의를 아예 썼지. 그죠? 감소함수 정의네요. 그죠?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준다거나, 또 다른 말이 여기는 1대1 함수 조건을 줬네요. 그죠? 1대1 함수 조건을 줬고 역함수가 존재, 여기 이런 말들 있죠. 이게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할 때 어차피 풀이법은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이 3차 함수에서 도함수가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 다 똑같아요. 지금 여기. 여기도 3차 함수 형태에서, 여기도 보시면 또 마찬가지죠. 3차 함수 형태에서. 형태는 다 똑같거든요, 지금. 꼭 기억을 하세요. 3차 함수에서는 도함수가, 아니죠. 3차 함수가, 제가 아까 정리를 해봤죠. 계속 증가 내지는 계속 감소, 내지는 뭐 역함수가 존재, 뭐 방금 하나 더 봤습니다. 이런 조건들. 이건 감소한다는 조건이었고요. 얘는 이제 1대1 함수죠. 그죠? <clears throat> 하나 더 추가시키는 게 좋겠네요. 1대1 함수까지. 자, 다 풀이법이 똑같아요. 알죠? 전부 다 풀이법이 똑같습니다. 요거 꼭 알아두시고 정리를 좀 해놓으세요. 자, 유형 3번 한번 볼게요. 유형 3번. 유형 3번은 어떤 얘기냐면, 좀 지우고 제가 이제 요 문제를 보겠습니다. 요 문제를 볼게요. 이번엔 이렇게도 되네. 어떤 fx가 있는데 요게 이제 닫힌 구간 1과 3 사이에서 감소한대요.
잠깐만요. 펜 세팅을 조금만 바꾸고 1과 3 사이에서 감소한답니다. 자, 이게 되게 만드는 a 값의 범위는 어떻게 되겠느냐. 그러니까 이게 이런 얘기예요. 1과 3 사이에서는 도함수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래야지 이때 감소하는 거예요. 그죠? 요 조건을 만족시켜 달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요 조건을 만족시켜 주기 위해서 도함수를 한번 구해 보시면, 자, 미분하겠습니다. f prime x. 자, 미분하게 되니까 3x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6x 플러스 a 뭐 이렇게 나왔죠. 그죠? 자, 그럼 얘는 대칭축이 어디 있냐면은 대칭축이 1에 있겠네요. x는 1에. 여기 이제 x는 1이 됐겠고, 자, 아래로 볼록인 요런 이차함수가 이렇게 나와 있을 텐데, 자, 문제는 우리가 1부터 3 사이에서는 0보다 작아야 돼요. 자, 그럼 그 말은 1부터 3 사이라면은 여기가 1이니까, 자, 3은 여기쯤 있겠죠. 그죠? x는 3은. 그럼 여기쯤 있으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함수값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는 거예요. 여기만 있는 거고 나머지 함수가 없죠. 자, 그럼 생각해 봅시다. 얘네들이 어떻게 돼야 돼요? 요 구간 쪽에서 이게 0보다 작아야 되거든요. 요 조건 우리가 만족을 시켜야 되죠. 그죠? 그럼 0보다 작으려면 여기서 제일 클 만한 값, 즉 3에서 나온 요 값이 요것만 0보다 작으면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3을 여기다 대입해 봅니다. 자, 그럼 f prime 3 대입해 보니까 27-18 플러스 a 이렇게 됐죠. 그죠? 얘는 이제 어떻게 돼요? 9 플러스 a가 됐겠네요. 그죠? 이 9 플러스 a라는 게 이제 가질 수 있는 제일 큰 값인데 이게 어떻게 돼야 돼요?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죠? 자, 이제 답은 구했죠. 그죠? 이제 넘어가게 되면 마이너스 9보다. 네, 정답은 1번 이렇게 됐을 텐데 패턴을 잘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똑같습니다. 얘도 보시게 되면은, 자, 다음 문제 한번 정리만 해볼게요. 자, 3차 함수 똑같이 나왔고요. 그죠? 여기에서 증가하래요. 요 구간 내에서 이 3차 함수의 도함수를 좀 보시고 요 구간 내에서 증가, 즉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이게 전부 다 부호얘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 3차 함수 나왔죠? 요 구간 내에서 감소 뭐 이런 거 나왔죠. 그죠? 그럼 구간 내에서 감소니까 이 3차 함수를 가지고 도함수를 구하셔서 됐죠? 이 구간 내에 있는 함수 중에 이게 감소하라 그랬으니까 0보다 작다. 이거 만족시키는 거고요. 얘는 조금 형태가 다를 거예요. 그죠? 얘는 조금 형태가 다른데 얘도 뭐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게 뭐 상중 이렇게 돼 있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자, 뭐라고 돼 있냐면은 어떤 함수가 있죠. 그죠? 근데 요게 1과 2 사이에선 감소한다 그랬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증가한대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요거 이제 도함수를 내가 짰다 이거야. 도함수를 짰을 때 이제 아래로 볼록 이차함수 형태가 나왔겠죠. 근데 1과 2 사이에선 감소했고요. 그러면 이제 0보다 작거나 큰 곳이 있어야 돼요. 일단 감소도 하고 증가도 하고 해야 되거든.
그럼 이제 1과 2 사이는 이런 데 있으면 돼요. 1과 2 사이는. 여기 있으면 이게 0보다 작잖아요. 그죠? 얘네들이. 근데 3보다 큰 곳에서는 증가하라고 했으니까 3은 여기쯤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이후로는 계속 이제 0보다 크게. 이게 되게 만드는 a 값의 범위는 어떻게 되겠냐? 뭐 이렇게 물은 거잖아요. 그죠? 그 형태가 보이니까 할 수 있죠. 그죠? 요거는 계산이 조금 복잡할 것 같으니까 일단 풀어보시고 질문 받겠습니다. 요거는. 근데 질문할 것 같네요. 그죠? 자, 유형 4번 볼게요. 자, 극대극소 나오는데 뭐 별거 아닙니다. 뭐 극대극소야. 요것만 잘 지켜보시면 돼요. 이제 극대랑 극소가 여러 개가 나올 수 있다 그랬는데 가끔 이걸 이제 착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뭐 구하는 건 쉽죠. 이제 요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문제 같이 볼게요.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함수 fx가 있는데 뭐 이렇게 다 나왔고요. 이제 극대값 내지는 극소값을 구해봐라. 뭐 딱 계산해 볼까요? 자, f'x 한번 가봅시다. 미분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6x 플러스 6이 나오네요. 6x 제곱 플러스 6. 이게 마이너스 6을 앞으로 이끌어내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돼서 자, 마이너스 6에다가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됐습니다. 자, 그럼 아래로 위로 볼록인 2차 함수 형태가 되겠고, 자, 마이너스 1과 1에서 근을 가졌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즉 원래 함수는 어떻게 돼요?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했겠네요. 자, 그러니까 이제 극대값은 여기서 x가 1일 때 생겼겠고, 극소값은 여기 생겼죠. X가 마이너스 1일 때 생겼을 겁니다. 자, 그래서 해당 함수에다가 1을 대입하시게 되면 얘가 이제 극대가 되고요. 자, 해당 함수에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극소가 되겠죠. 지금 얘네들이 더하라 그랬는데 뭐 계산은 생략할게요. 굉장히 쉽죠, 그죠? 밑에 보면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아주 쉬운 거고, 요거 좀 볼게요. 다음 이제 요 부분을 정리해 먼저 해볼까요? 자, 함수의 극값과 미정계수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요 개념 확실하게 이해할게요. 요거. 무조건 나와야 돼요. 그냥 자동으로. 미분 가능한 함수일 때만 그렇습니다. 자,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 이게 부드럽게 연결되어 있다 이런 뜻이죠. 즉 함수가 뭐 이렇게 생겨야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생겨야 되는데 이게 극값을 가지는 부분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조금 급격하게 그려주면 극값을 가지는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 항상 기울기가 0이 될 거예요. 그죠? 그 때문에 여기서 이제 극값 가졌다라는 말이 나왔죠. 여기 x는 알파에서 극값을 가지면 이라고 하면 무조건 도함수는 0이 될 거다. 이걸 이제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뭔 내용이 있냐면은, 그리고 극값은 이제 그때의 y값을 의미하잖아요. 이게 y는 베타 뭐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죠? 여기가 이제 알파, x는 알파 이렇게 된 거고요. 그죠? 그럼 일단은 요게 지나는 점이 알파, 베타가 나오니까 해당 함수에 알파를 넣으면 당연히 베타가 나왔겠죠. 그거 쓴 거예요. 지금 이게.
그렇죠? 자, 밑에 한번 봅시다. 460번. 이게 지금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미지수 두 개짜리입니다. 식을 딱 보니까 맨 처음에 항상 이게 어느 정도는 전략을 좀 잡고 이제 시작을 하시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이 문제요. 볼게요. 지금은 미지수가 두 개입니다. A 하나, B 하나 이렇게 있고요. X는 2에서 극대값 23을 가졌다. 이거 식만 두 개 나오면 돼요. 그죠? 근데 X는 2에서 극대? 아, f'2가 0. 그 다음에 그 극대값이 23, f2가 23 이거죠. 이거 가지고 넣어서 이제 문제 풀면 바로 끝나죠. 그죠? 뭐 극소값 구하라 그랬는데 뭐 우리가 도함수 다 알게 됐으면 이런 거를 해석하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계속 보시면 똑같죠. 극대와 극소의 합이 0이다. 자, 일단 극대와 극소의 합이라 그랬는데 극대랑 극소가 어디서 나오는지가 바로 보이죠. 그죠? 이렇게 바로 보이고요. 왜냐하면 도함수가 0 되는 곳이 바로 있잖아요. 그죠? 얘가 이제 x는 b에서 극소값 1을 가졌다. 이제 f'-b는 0이고요. f에다 b 넣으면 1 나와야 되는 거예요. 식만 바로 해석하시면 돼요. 극대 극소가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아, 일단 뭐 굳이 하진 않아도 될 것 같긴 한데 뭐 금방 계산되죠. 마이너스 2일 텐데. 자, 이유는 이래요. 극대 극소가 원점 대칭이었으면은 기함수 형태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왜 그러냐면 3차 함수는 제가 변곡점 대칭인 함수라 그랬고, 자, 3차 함수가 변곡점 대칭인데 이게 극대랑 극소가 원점 대칭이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나온 거 아닙니까? 여기가 원점이고 극대랑 극소가 여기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 말은 여기서 이제 원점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형성돼 있을 거 아니에요. 원점 대칭인 함수, 즉 기함수를 만들었다 이런 뜻이니까 짝수차가 다 날아가면 돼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게 이거예요. 짝수차가 날아가야 되는데, 그럼 이 부분에 이제 이 계수가 0이 돼야 되잖아. A 값은 마이너스 2일 겁니다. 안 봐도 뻔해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풀 수 있고요. 여기 또 볼까요? 원점을 지나는 3차 함수. 자, f에다 0 넣으면 0 나온다는 뜻이에요, 일단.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f'이 요때랑 요때 극값을 가졌다. f' 마이너스 1이 0이고요. f'3이 0이에요. 이렇게 바로 가면 되겠죠. 그럼 이제 f'x가 사실 굉장히 쉽게 나오는 게 최고차항계수 1짜리고 3차 함수였기 때문에 이제 미분하면 최고차항계수 3으로 바뀌어 있겠고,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0 되고 3 넣었을 때 0 되니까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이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쉽게 작성할 수가 있어요.
자, 요 문제 볼까요? 요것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요거 그래프가 x축에 접한다. x축에 접한대요. 그럼 이제 x축 이렇게 딱 그려놓고 이 함수가 뭐 열심히 그렸더니 이렇게 된 거죠. 이런 식으로 접한다. 이런 얘기예요. 이 접하는 곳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극소 내지는 극대인 점으로 이제 나오는 데가 있을 것이고, x축에 접한다고 했으니까 거기다 대입하면 0이 나와야 돼요. 그죠? 이런 얘기들. 얘는 한번 봅시다. 밑에 두 개 정도는 좀 어려워 보이죠? 이제 이 둘 중에 하나만 좀 골라서 풀까요? 뭘 푸는 게 좋을까? 얘가 상위되니까 얘를 풀어볼게요. 자, 문제 한번 봅시다. 다항함수 fx가 있대요. 자, 다항함수 나오면 연속 미분가능 깔고 시작하자라고 얘기했습니다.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대요. 차수가 가장 낮은 함수로 구해달래요. 아, 이런 조건을 다 만족시키는데 차수는 제일 낮은 거. 차수가 가장 낮은 거. 그죠? 차수는 최대한 안 높이려고 노력할 겁니다. 0으로 가는데 일단 분모 0으로 갔죠? 분자 0으로 가야 돼요. 그죠? 일단 f0이 0이겠네요. 그 다음 이게 이제 미분계수 해석하면 뒤에 0, 0 이렇게 써주면 되니까. 그죠? 자, f'0이 마이너스 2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어디까지 알았냐면 여기까지 알았어요. Fx가 몇 차 함수인지 모르겠어가지고 뭐 ax n제곱 이렇게 시작을 했다고 손 치면 일단 상수항이 0에 그 다음에 1차항이 마이너스 2라는 것까지 알았죠. 그죠? 요게 왜 1차항이 되냐면은, 자, 생각 한번 해봐요. 쭉 가다가 예를 들어서 뭐 bx 플러스 c가 있다고 쳐봅시다. 우리 이거 미분한 거거든요. 이 미분하게 되면 여기 n 곱하기 a 곱하기 x n-1제곱하고 중간항들이 쭉 미분이 돼 있고, 여기 마지막 거 미분 한번 해보면 bx는 미분해서 b가 됐고 얘는 사라졌을 거 아닙니까? 그죠? 여기다 0을 대입하면 얘밖에 안 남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게 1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2라고 이제 말을 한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이것까지 얻었어요. Fx가 다른 건 잘 모르겠지만 ax n제곱, 나머지는 잘 모르겠지만 마이너스 2x가 맨 끝에 나와. 여기까지는 얻었죠. 자, 그러고 이제 나 조건을 다시 보게 되면은 이제 이런 말이 나와 있죠. Fx는 x는 1에서 극값 3을 갖겠, 마이너스 3을 갖겠다. 아, 그럼 이제 f'에다가 1을 대입하면 0이 나와야 되고요. F에다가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됩니다. 그럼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이제 이거 차수를 제일 조금만 낮춰 올려보자며요. 그죠? 일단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처음에 이제 이렇게 해볼게요. 그럼 2차가 가능할까? 일단 1차는 물 건너 갔습니다. 1차일 때는 극값이 아예 없죠. 그죠? 1차 함수는 이렇게 직선 형태이기 때문에 극값이 나올 수가 없죠. 이건 이제 물 건너 간 거고, 일단 기본적으로 2차이거나 2차가 말이 안 되면 3차까지 갈게요.
2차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은 자, 1에서 극대값 마이너스 3을 갖는다 그랬죠. 그래프는 다 나와 있어요, 지금. 1에서 극값 마이너스 3을 갖는다 그랬으니까, 그리고 뭐 0 대입하면 0에 막 이런 거 나와 있죠, 그죠? 그러면 한번 볼까요? 형태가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될 겁니다. 여기가 x는 1이고 요게 이제 마이너스 3 이렇게 된 거죠. 아니면 여기가 이제 x가 1이고 요게 이제 마이너스 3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일단은 이거는 제가 뺄게요. 왜냐면 이건 높이가 마이너스 3 이러면 최대값이 나오는데 우리는 0,0을 지나가야 되거든요. 0,0을 지나갈 수가 없죠. 뭐 x축이 위에 있을 테니까, 그죠? 그래서 요건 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걸로 갈 건데, 그러면 이제 여기가 마이너스 3이면은 x축은 이쯤에 어딘가 있을 거예요. 있을 것이고 그 둘 중에 하나가 이제 0이니까 이제 여기를 0이라고 제가 해볼게요. 이해됐죠? 자, 그럼 봅시다. 1에서 극값 마이너스 3 가지는 건 이제 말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0,0 지나야 되니까 뭐 어쩔 수 없이 1보다 이제 한 칸 아래쪽에 이제 0을 제가 잡은 거고, 여기서는 이제 기울기가 마이너스 2가 나올 수 있겠느냐 이걸 좀 보시면 돼요. 기울기 마이너스 2가 가능할까? 자, 한번 보세요. 2차 함수는 대칭성을 띠기 때문에 여기 근이 있으면 당연히 여기도 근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 있는 근은 지금 간격이 동일해야 되니까 여긴 2였겠죠, 그죠? 그럼 제가 한번 써볼게요. 함수가 어떻게 됐냐면은 fx가, 자, 최고차항 계수는 잘 모르겠으니까 자, a라고 잡고, 자, 근이 x 0에서 한번 나왔고 2에서 한번 나왔어요. 이런 식이 됐어야 돼요. 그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a 값 지정해 볼까요? 1을 넣으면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돼요. 그죠? 이게 이제 극소값이 마이너스 3. 1을 한번 넣어 볼게요. 1을 넣으면 a 곱하기 1 곱하기 마이너스 1. 이게 이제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되니까 이제 a는 3이었겠네. 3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그럼 이제 fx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제 제일 낮은 차수면 2차면 말이야. 그럼 f'(x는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일단 이거 전개하게 되면은 x제곱 마이너스 2x가 되겠고, 미분 한번 해볼까? 자, 2x 마이너스 이렇게 됐어요. 그죠? 됐죠? 그 여기에다가 이제 이걸 한번 넣어 봅시다. 0을 이제 0을 넣어봐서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 0을 넣었더니 야, 마이너스 2는 그냥 마이너스 6이 나왔어요. 그죠? 이게 안 될 거예요. 이것도. 그래서. 그죠? 틀렸죠. 개념적으로. 2차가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3차일 수밖에 없잖아요. 이제. 그죠? 문제가 쉬워졌어요. 이제. 아, 3차라고 fx 이렇게 쓰시면 돼요. 3차겠지. Ax의 세제곱 플러스 bx의 제곱 플러스 아까 우리가 이제 1창이 마이너스 2인 거 알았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2x 여기까지. 그 미지수 두 개밖에 안 나왔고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미분해서 이제 해당 함수들 연립하는 조건들 열심히 이제 맞추시면 될 거예요. 이제 나머지는 이제 저도 풀기 싫어가지고, 그리고 일단 이걸 제가 다 풀어드리면 여러분이 또 이제 생각하기가 좀 힘들 테니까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요. 그렇죠. 절대 계산이 귀찮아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아무튼 뭐, 요 정도만 좀 해놓고, 뭐, 재생시간 그렇게 길게 안 갈 테니까, 조금 조금씩 해서 올려놓을 테니까, 그, 공부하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